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백골용사 입장! 지금 자랑스러운 백골용사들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부대 차렷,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네! 차렷!
지금부터 백골용사 1066기 신병교육 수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를 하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맹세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를 제창하겠습니다. 군악대 연주에 맞춰 1절을 제창하겠습니다. 다음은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우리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 위국헌신의 군인정신으로 자신의 소중한 생명을 바쳐 이 땅을 지키고 장렬히 산화하신 13,664명의 백골사단 선배 전우님들이시여, 우리는 당신들의 고귀한 희생으로 오늘 이 자리에 자랑스러운 후배로 자유와 평화를 누리고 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필사즉생 구육지점의 백골정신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우리는 선배 전우님들의 거룩한 전우애와 투철한 군인정신을 높이 기리면서 당신들이 부여의 뜻 이 한 목숨 기꺼이 바쳐 국가와 국민 수호의 영혼이 이어가겠습니다. 바로 사단장님께서는 훈시대로 이동하여 주시고 참석하신 분들께서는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교육수료 신고가 있겠습니다. 사단장님께 대하여 경례! 바로 훈련병 고형준 등 145명에게 2021년 12월 29일부로 백골 1066기 신병교육 수료를 명합니다. 제3보병사단장. 사단장님께 대하여 경례! 바로 이어서 백골용사로서 충정을 다짐하는 호국결의가 있습니다. 호국결의는 태극기를 향해 백골용사들이 국가를 수호하겠다는 굳은 의지를 담아 육군 복무신조를 제창하는 의식입니다.
우리는 하나! 우리는
다음은 태극기와 계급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사단장님께서 앞으로 이동하시어 수여하시겠습니다. 계급장은 지난 5주간 신병교육을 훌륭하게 수료한 용사에게 수여하는 군인의 상징입니다. 또한 태극기를 군복에 부착하는 것은 애국심을 고취하고 군의 명예를 드높이기 위한 것이며 우리 군이 국민의 신뢰를 굳건히 하기 위한 육군의 다짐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다음은 교육성적 우수자에 대한 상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수상자 앞으로 부대를 주시오.
앞으로 쭉!
뒤에 있는 인원은 마스크를 붙여주시기 바랍니다. 사단장님께 대하여 경례! 바로 사단장님께서 이동하시어 좌측부터 수여하시겠습니다. 상장 백골 정병상 신병교육대대 이병 이승환. 위 사람은 백골 1066기 백골사단 신병교육관 1사득생 구륙지정의 백골홍과 두터운 전우애를 발휘하여 솔선수범을 생활화하고 부단한 전투기술 축사를 통해 탁월한 성적을 거두어 정예 백골 신병으로 선정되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합니다. 2021년 12월 29일 제3보병사단장 포병 손식.
이병 이승환 감사합니다.
부상으로 포상휴가증을 함께 수여하시겠습니다. 상장 백골 전우상 신병교육대대 이병 허석재. 아래 소중한 내용과 무관합니다. 상장 백골 모범상 신병교육대대 이병 정현용. 상장 백골 체력상 신병교육대대 이병 하준. 상장 미래비전 설계 우수상 신병교육대대 이병 최주원. 상장 백골정신 우수상 신병교육대대 이병 박종훈. 상장 진백골 정병상 신병교육대대 이병 정영진. 상장 해산진 정병상 신병교육대대 이병 심원준. 상장 맹호 정병상 신병교육대대 이병 임서현. 상장 백골포병 정병상 신병교육대대 이병 박민철. 사단장님께 대하여 경례! 바로 사단장님께서는 자리로 귀하시겠습니다.
다음은 수료생 대표가 지난 5주간 신병교육 훈련 시 느꼈던 감동과 소회, 그리고 사랑하는 부모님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소감 발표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12월 29일 백골 신병교육대대에서 1066기로 수료하게 된 이병 한원성입니다. 먼저 코로나라는 국가적 재난으로 인해 가족 및 지인분들께 수료식을 직접 보여드리지 못해 아쉬운 마음이 크지만 영상으로나마 보여드릴 수 있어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1066기 전우들의 모든 이야기를 전해드리기는 어렵겠지만 저희가 느낀 감정과 마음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2022년 11월 23일 우리 백골 용사들은 국가와 사랑하는 이들을 지키기 위해 굳은 결의로 입대하였습니다. 군대라는 낯선 곳에 오며 조금도 두렵지 않았다면 거짓말일 것입니다. 낯선 생활, 낯선 잠자리, 낯선 사람들 속 우리가 이 모든 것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잘 적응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있었습니다. 고된 훈련들 속 스스로를 몰아붙이며 정신없이 달려 넘어지기도 하고 굳은 결의가 흔들릴 위기도 있었지만 늘 함께 보폭을 맞추어 걷고 서로의 곁에 있어주는 전우들이 있어 앞서 선배님들의 발자취를 따라가며 한 걸음 두 걸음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신병교육대대를 마치고 새로운 출발선에 서 있습니다. 호, 학, 신, 사 즐겁게 배우고 깊게 생각한다 라는 사자성어처럼 남은 군 기간 동안 전우들과 함께 더욱 성장하겠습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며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멋진 백골 용사로 거듭나겠습니다. 1066기 전우 여러분, 보이지 않는 앞길을 두려워하지 않고 빛이 없는 어둠을 무서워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스스로 빛날 수 있는 사람이 될 것이고 그 빛은 언제나 밝게 빛날 것입니다. 여러분의 청춘이 빛날 수 있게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동기생 여러분! 우리 모두 화이팅 합시다! 바로!
부대를 충성.
열중!
다음은 늠름하고 패기 있는 백골용사로 거듭난 아들들에게 보내는 가족들의 축하 영상을 시청하겠습니다. 행사장 용사들이 보는 영상은 총 100여 가족이 보내주신 영상을 요약한 것으로 원본은 이후 자체 행사장 함께 시청할 예정입니다.
백골!
백골! 백골! 4, 6, 7, 9, 6, 7,
백골!
백골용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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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66기. 1066기. 1066기.
1066기.
수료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수료 축하해. 수료 축하해.
낯설고 추운 곳에서
훈련받느라 고생 많았어요.
주위에 잘 지내고 건강하게 잘 있다 와.
새해 복 많이 받고
건강하게 제대하자.
추운 날씨에 훈련받는다고 수고 많았다.
나 키티랑 기다리고 있을게. 꽃신신 껴줘.
장병 여러분, 나라를 지키느라 고생이 많습니다.
조금만 더 고생이라.
고생 많았고 수고했어.
안녕, 건강하게 잘 돌아와.
앞으로의 군생활도 아말다말하길 응원할게.
군인으로서 멋진 모습을 보여주기 바란다.
정말 자랑스럽고 대견스러워.
멋진 군인이 된 걸 축하해.
시작이 반이라고 앞으로 남은 군생활도 더 열심히 잘 해내리라 믿는다.
열심히 불러라. 너 나한테 전화 안 해서 혼난다.
이제 얼른 휴가 나오면 같이 놀자.
씩씩하고 건강하게 멋지다 화이팅! 아들들 수고 많았습니다.
멋진 군인이 되어라. 아빠가 많이 보고 싶구나. 우리 아들 화이팅!
축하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짱모름 화이팅!
즐겁게 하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앞으로도 열심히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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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힘내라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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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골 화이팅!
화이팅!
이 세상의 부모 마음 다 같은 마음.
자민 수고했다.
1066기 여러분
사랑합니다.
축하한다 이등병. 사랑해. 사랑해 아들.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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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사랑해.
사랑해. 화이팅.
사랑한다.
사랑해.
사랑해.
몸 조심해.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자.
안녕.
안녕. 아들 사랑해. 보고 싶다.
한 번 더. 자, 자.
자.
백골 아빠가 212기를 수료하고 어느덧 시간이 흘러 아들이 내가 1066기를 수료한다니 진심으로 축하한다. 몸 건강히 군생활 열심히 잘하고 건강하게 군생활 마쳤으면 좋겠다. 필사적생 골육지정 백골!
아들 사랑해.
<laughs>
다음은 진정한 육군의 용사가 되었음을 알리는 선포가 있겠습니다. 사단장님께서 선치대로 이동하시어 선포하시겠습니다.
백골용사 1066기 여러분은 국가와 국민을 수호하는 자랑스럽고 명예로운 육군의 용사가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육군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군악대 연주에 맞춰 1절을 제창하겠습니다. 이어서 자랑스러운 백골용사들이 백골구호를 제창하겠습니다. 백골구호 준비! 백골구호 시작! 끝으로 우리 용사들이 영상으로 보고 계시는 부모님과 가족분들, 그리고 사단장님과 고관백조 감사의 마음을 담아 경례를 드리겠습니다. 부모님과 사단장님께 대한 경례.
부모님과 사단장님께 대하여 경례! 백골! 바로! 부모님! 바로!
이상으로 신병교육 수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상자는 앞으로 이동하여 기념사진 촬영하겠습니다.